우주에서 축구하는 바나나 글 그림 김승안. 저는 레고와 축구를 좋아해요. 요즘 유행하는 레고에 나오는 바나나를 주인공으로 삼아 바나나를 우주의 달 친구를 만나 축구를 하는 모습을 그림책으로 만들어 보았어요. 바나나는 축구를 정말 좋아해요. 다른 별로 가기 위해 로켓을 타고 우주를 향해 출발했어요. 바나나는 우주에 있는 별들이 무척 궁금했어요. 바나나는 블랙홀을 발견했어요. 로켓에서 내린 바나나는 블랙홀 가까이 다가가더니 저절로 블랙홀 안으로 쏙 빨려 들어갔어요. 겁이 났지만 정신을 바짝 차리면 괜찮은 줄 알았는데 빠져나오고 싶었지만 계속해서 블랙홀 안으로 빨려 들어갔어요. 블랙홀 끝에 도착하자 바나나는 몸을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그 순간 바나나는 번쩍 생각이 났어요. 아, 이거다 하고 생각한 바나나는 가지고 있던 유술봉으로 로켓을 블랙홀 안으로 불렀어요. 푸른 로켓을 타고 바나나는 간신히 블랙홀을 탈출했어요. 탈출한 바나나는 로켓을 타고 달에 도착해서 수박 친구를 만났어요. 너는 어느 별에서 왔니? 수박이 말했어요. 나는 지구별에서 왔어. 바나나가 말했어요. 왜 우리 달에 온 거니? 수박은 궁금했어요. 달에 있는 친구들과 축구를 하고 싶어서 왔어. 바나나는 큰 소리로 말했어요. 수박아, 너 축구 할 줄 아니? 바나나가 물었어요. 그럼 우리도 축구할 줄 알아. 수박이 말했어요. 수박이 보여준 축구공은 엄청 화려했어요. 너희 달의 축구공은 정말 화려하구나. 바나나가 말했어요. 우리 축구공을 골을 넣으면 공에서 빛이 난단다. 수박은 신이 나서 말했어요. 나는 꼭 이 축구공으로 골을 넣어보고 싶어. 바나나가 말했어요. 둘은 마술봉을 이용해 큰 발을 만들어 축구 경기를 시작했어요. 그중 바나나가 먼저 골을 넣었어요. 다시 바나나가 힘껏 찬 공은 여러 행성을 지나 멀리멀리 날아가 태양에 도착했어요. 태양에 도착한 축구공이 둘로 쪼개졌어요.
바나나는 축구공을 찾기 위해 태양으로 갔어요. 태양아, 내 공을 찾으러 왔어. 나는 이제 지구에 가야 하는데 이 축구공이 꼭 필요해. 나는 축구를 좋아하거든. 바나나가 말했어요. 그래, 쪼개진 축구공을 원래대로 되돌려 줄게. 지구에 가서도 축구 열심히 해. 태양이 말했어요. 축구공을 돌려받은 바나나는 지구별에 가서 누구와 축구를 하게 될지 궁금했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